그 다음에 이천팔 년 오 회 고급 문제인데 삼십육 번 문제군요. 오 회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 다음 경문을 발표할 당시 뭘 묻고 있는 문제겠어요? 시기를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동학농민군의 동향에 대해서 옳게 설명한 것은, 자, 여러분, 이 경문이 발표될 당시의 동학농민운동의 동학농민군의 경향 그랬는데, 우리가 의리를, 의리를 들어 여기에 이름은 그 본뜻이 결단코 다른 데 있지 않고 반란 일으킨 게 아니다 이거야. 역적모의 한 게 아니다 이거야. 알겠어요? 우리는 나라를 살리고 외세를 몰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일어섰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창생의 도, 창생을 도탄에서 건지고 국가를 반석에 두고자 함이고 탐관 오리를 목을 베고 횡포한 강적 외놈들을 내쫓고자 우리가 일어났다. 이게 바로 뭡니까? 동학농민군들이 천팔백구십사 년 삼월 달에 백산에서 처음 일어났을 때 백산봉기의 경문입니다. 경문. 알겠죠? 이 경문과 함께 사 대 강령 있죠. 농민들 거 뜯어먹지 말아라. 함부로 사람을 해치지 말라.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그 당시 백산봉기 당시 동향에 대하여 옳게 설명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 황토현에서 가명군대를 무찔렀다. 요거 이제 철저하게 뭐야? 시기를 묻고 있는 문제, 시기를 묻고 있는 문제. 그래서 선생님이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학농민운동도 이 디테일한 내용들이 맨날 나옵니다. 맨날 나오는데 이걸 맨날 정리 안 해도 맨날 틀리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천팔백구십삼 년에 보은에서 보은 집회가 있었습니다. 보은 집회. 원래는, 원래는 교조 신원 운동이 전개됐죠. 천팔백육십사 년 억울하게 죽음을 당한 교조 최재의 죽음을 사면하기 위한 이건 뭐야? 종교 운동이, 종교 운동이 천팔백구십삼 년 보은 집회 때부터 무슨 투쟁으로? 정치운동 또는 사회운동으로 성격이 바뀐다 이거예요. 알겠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보은에 모인 동학군들의 쪽수를 보니까 무려 오만 명 정도가 모였대. 하나의 군에 그냥, 예, 삼도에 있는 까마귀떼처럼 많은 동학군들이 모이는 거, 야, 우리가 힘이 있네. 약한 존재가 아니네. 째째하게 우리 억울하게 죽은 교조의 죽음을 사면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하지 말고 우리 주장을 관철시키자. 정치적으로 투쟁을 하자. 이렇게 나선 겁니다. 그러던 차에 이제 천팔백구십사 년 일월 달에 고부에서 고부 민란이 터지죠. 그죠? 고부 민란 이후에 역시 같은 해 삼월 달에 백산에서 드디어 백산 봉기가 있었고, 이 백산 봉기에서 나온 지금 경문입니다. 그걸 찾아라는 얘기죠. 예, 그러다가 사월 달에, 사월 칠일 날 드디어 이제 관군과 처음 붙은 게, 처음 붙어서 이긴 게 황토현 전투에서 관군과 싸워서 승리를 거뒀어요. 황토현 전투 승리. 그 다음에 여러분, 사월 이십삼일 날, 사월 이십삼일 날 황룡천 전투.
황룡강이라고 있죠. 황룡강. 이 황룡촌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더니 사월 이십삼일 날 드디어 이제 사월 이십칠일 날 호남에서 가장 큰 전라도 가명이 있는 어디야? 전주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전주성 점령. 이렇게 동학군이 남도에서 호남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더라. 알겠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천팔백구십사 년, 천팔백구십사 년 오월 오일 날 민비가 어느 나라한테 군대를 요청해? 청나라한테 군대를 요청해서 청군이, 예, 청군이 어디로 들어왔어요? 아산만으로 들어왔어요. 아산만. 아산만으로 진주하게 됐어요. 그래서 청나라 군대는 민비 요청을 오게 되죠. 바로 그 다음날 오월 육일 날 누가? 일본 놈들이 옵니다. 일본 놈들이. 일본군이 어디로 오느냐? 일본군이 인천항으로 옵니다. 인천항에 일본군이 진주하게 됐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야, 동학 농민군을 진압하는 걸 도와주려면 동학 농민군이란 전쟁터로 와야지 왜 서울 부근으로 와, 이 새끼들아. 이거 뭐 때문이야? 정치적 목적이죠. 서울을 진압하고 어떻게 해요? 아, 경복궁을 진입해서 어때? 민비를 몰아내고 쟤네들이 정치적 주도권을 차지하려고. 알았어요? 이렇게 일본은 꿍꿍이 속이 딴 데 있었음을 보여주는 게 지역입니다. 지역. 인천항으로 들어왔다라는 사실. 알겠어요? 오월 육일 날. 그 다음에 이제 오월 팔일 날, 오월 오일 어린이날, 오월 팔일 어머니날 알았어요? 오월 팔일 날 드디어 이렇게 청군과 일본군이 우리 조선에서 난동을 부릴 것 같고 전쟁이 터질 것 같으니까 전봉준이 고민고민하다가 안 되겠다. 정부군하고 협상을 하자 해가지고 전주에서 화해의 약속을 합니다. 이게 바로 정부군과 전봉준이 협상을 한 거죠. 그죠? 전주화약. 그래서 전주화약을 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전봉준의 뜻과는 달리 일본 놈들이 어때요? 예, 천팔백구십사 년, 구십사 년이죠. 천팔백구십사 년, 천팔백구십사 년 유월 달에 경복궁에 난입. 그래서 아까 뭐 했다고요? 예, 일 차 갑오개혁을 추진. 군국기무처를 설치하고, 알겠어요? 갑오개혁 싫어. 우리도 나름대로 자주적인 개혁을 할 거야 라고 민비가 뭐 했어? 교정청이 있다라고 했는데 민비를 몰아내고 흥선대원군을 앞세우고 군국기무처를 세우고 강제적으로 초입법적인 기구를 둬서 개혁을 단행하더라. 알겠어요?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안 되겠다. 일본 놈들한테 나라를 뺏기면 안 되지 하고는 천팔백구십사 년 시월 달에 다시 뭐 했냐? 남접과 동학의 남접과 북접이 다시 집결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 언제? 십일월 달에 드디어 붙었어요. 다시 이 차 봉기를 붙었는데 이 이 차 봉기에서 동학이 패배한 전투가 뭐냐? 공주 우금고개 우금치 전투에서 동학이 패배했습니다. 그죠? 동학의 삼걸, 전봉준, 김개남, 손화중 이런 사람들이 체포되고 결국은 동학은 실패로 끝났는데 여러분, 정지하면 딱 눌러놓고 이 순서를 반드시 잡아두실 것. 알았어요? 수능에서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동학 일 기, 이 기, 삼 기 이런 정도에서 한 발짝 나갈까 말까 하는데 이 고급 문제에서는 말이야, 여기 맨날 나와요. 이 순서가 정해져 있지 않으면 풀지 못할 문제들이 많다 이거야. 알았어요? 그래서 반드시 순서를 잡아놓으실 것. 알겠죠? 답은 여기서 답은 뭐냐? 답은 이제 순서가 잡히면 답이 금방 나와요. 이 번이 사 대 강령이 백삼 봉기 때 경문과 함께 나온 것이다. 난이도가 상당히 있는 문제야. 알았어요? 문제가 좋아서가 아니라 이렇게 디테일하고 꼬장꼬장하고 쪼잔하게 연대를 다 날짜까지 알아야 되는 이런 문제가 여러분들 괴롭게 만드는, 알겠죠? 그런 의미에서 난이도를 상으로 잡았습니다. 됐죠? 실망하지 말고 지금 잘 해두십시오. 왜? 또 나오니까, 또 나오니까, 또 나온 것에 대한 대비를 하고 지금 이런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